커쇼네? 커쇼가 불펜으로 나왔네? 커쇼! 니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케이팟다의 맛을 보여주겠다! 던져라! 던져라! 야! 던져라! 어? 야! 어? 그래 임마 임마! 이것이 케이팟다다! 지난번 영상에서 MLB에 입성을 하고도 이하 ER 로픈까지 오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MLB에 진출하고는 뭔가 루즈해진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가 마이너리그 느낌이 나게 눈물 젖은 햄버거를 먹으면서 초심을 찾는 햄버거가 오면 재미나게 한번 후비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주황색 유니폼 강해 보이는데? 그만큼 이 몸에서 나오는 펀치력 파워를 이 타구에 실었을 때 어마어마한 타구가 나온다는 거죠. 보세요. 으면 Don't 이드게 슬라이더만 골라서 왔 거라네. 초심을 찾아야 돼. 오늘 초심 찾기 대행진. 마이너의 눈물 젖은 햄버거. 자, 좋아. 좋아. 그래. 내가 마이너 리그 때는 선구안도 좋았었지. 가운데 오는 공, 스트라이크 존에 오는 공만 친다. 8대 0이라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빠지죠? 우와! 와! 아, 저거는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특별 에너지 수혈 들어갑니다. 햄버거 조습니다 <laughs> 자, 눈물젖은 근데 원래 이렇게 작았나 와퍼가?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초심을 찾는 이 와퍼. 어? 뭐야? 잘못 온거 같은데? 원래 와퍼 이렇게 허접해요? 주니어 안 시켰는데 아! 방송을 보셨나 보다! 이 눈물 젖은 박매직의 마이너리그 그 시절을 떠올리면서 먹으라고 배고프게 헝그리 정신! 감사합니다 우리 버거킹 알바님! 허접한 햄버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맛은 있어 야이 새끼야 지금 햄버거... 아! 감독님! 마... 저만 믿으세요 배부른 박매직? 이거 못 막습니다 와퍼의 힘! 음... 아, 죽을 잡네. 한입더먹어야겠짜 자, 와퍼 힘 보여 드립니다. 한입 먹고 와퍼 타격. 눈물 젖은 와퍼. 아, 플라이더 스트라이크. 아, 네 <laughs> 하지만 이날 타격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웃음> 이렇다. <laughs> 어서 와. 아 l 좀먹다 보니까 아무 e t out got a lot of hustle 끝내기 끝내기죠 우리 말 공격 아니야 이것이 눈물 젖은 햄버거의 힘입니다! 굿바이! 예! 말했죠 햄버거 다 먹은 배부른 박매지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 지금 제가 왜안 되는지 알았어요. 오늘 안과를 다녀왔거든요. 그갖고그 안과에서 눈에다 대고 막 번쩍번쩍 번쩍 사진 찍고 검사를 했어. 그래서 이게 지금 눈이 제 상태가 아닙니다. 제가 이거 잠깐 안약 넣고 하면 이거 무조건 돼. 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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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방 가겠습니다. 아니 먹방이 아니라 그눈 도핑 간다. 죄송합니다. 우리 샌프란시스코 팬들 제가 좀더 나은 모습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났다 이거 눈물 날 때. 눈물의 어떤 호소. 자 여러분 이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이 눈에 문제가 있었다는 걸 인지하지 못했어요. 이제 진료를 받았기 때문에 아, 자 우리 신논현역의 IOK 안과 머리죠? 어 야! 이거 봐! 안약을 넣었더니 바로 선구안 좋아지죠? 좋은 눈? 좋은 눈! 좋은 눈! 아 아직 약효가 안 나온 거죠? 이게 원래 안약이 넣고 바로는 오히려 좀 뿌예요. 약이 스며들었거든요. 어 좋은데? 어 시야가 되게 밝아. 어 진짜로. 굳이 그, 골랐죠. 좋은? 눈? 자 안과 광고 연락 주세요. 물 아, 아웃소 아, 물이네요.

<laughs> 이것이 K..어? 설계..어? 세이브야 이게? 아니 이게.. 아 공을! 아 공을 포수가 빠뜨렸네아 포수가 공 잡는 게 직업 아니야? 우리 치즈직의 돈두리님 저도 그 마음 이해합니다 저 새끼 마이너로 좀 내려라 포수 새끼 마이너내려야 돼요 이할 2품까지 떨어졌네 아왜 이러지? 아니 이게 억가가 심해 이게 약간.. <laughs> 좋은 타 나와서 <나가지고> 정면으로 가어 와서... 이게.. <laughs> 하지마 어떻습니까? 어? 아아 아, 근데 솔직히 잘 쳤잖아 감독은 매직박을 계속 쓰는거예요 감독님의 큰 뜻이 있겠지 쓰리 가자 됐어! B까지 누른거 같은데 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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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뭐 어리둥절해 나가 임마 아 아 이거 위협적이니까 나 맞추네 자 과연 우리 팀은 점수를 어 뭐야 무사 말로 아니었어? 멘트를 하기 전에.. 거봐 나만 문제가 아니라니까 타 무한타 이거 진짜인가요? 아니 왜 아니 릴레이 <웃음> <웃음> 이것이 케이 <K> 설계다 임마. 에이그 <laughs> 바보. 야 내가 저걸 놓치 일부러 놓쳤지. 진짜 놓쳤겠니? <laughs> 어? 해볼게. 초록색에서 이거 점프 뛰면 되잖아. 지금 저서 <laughs> 나이스겠죠? 나이스. 야 이거 미쳤다. 샌프란시스코 외야의 박혜민 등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비 어려워. <laughs> 아또나 나이... 요거 아! 어떤데 어떤데 타격 어떤데 이거 이거 못 가나? 자 이제 살아납니다 박매지 햄버거 소화되기 시작 김혜성 있나 오타니 3어 삼... 김혜성 해성이 형 해성이 형도 만났다 이정우박매지 김혜성 오타니 야 미쳤다 여기서 내가 보여주겠습니다 투수 사사키 질수 없죠 일본인 투수에게 좀더 집중합니다. 그렇지. 해성 형. 아 공사는 <목소리> 어? <목소리> 아, <목소리> 아, <경찰은> 좀 <목소리> 봐줄지. 아니 같이 한국에서 힘들게 와가지고 여기서 어렵게 메이저반 먹는 처지에 좀 넘어가는가? <목소리> 어 오타니다. 이거 썸네일다. 오타니 드디어 부셔드렸습니다. 이걸로 해서 이거를 인트로로 쓰면 돼. 여기서 홈런 치는 거. 야 오타니, 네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내가 혼내주겠다. 던져라. <목소리> 야, 오타니, 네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내가 부셔주겠어. <목소리> 야, 비겁하게 전화고로 승부하지 마. 힘대 힘으로 붙자, 오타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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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다시 따세요. 아까 그 삼진 당한 거 그거 쓰지 마세요. 야, 오타니! 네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K 배터의 맛을 보여주겠다. 던져라! 스페이! 야, 오타니! 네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하지만 나에겐안 돼. K 배터의 매운 맛박매지이 보여주겠다. 던져라! 도망가지는 구만 그럼 그렇지. 비겁하게 도망가지 말고 덤벼라 호대 <목소리> 삼 커쇼네 커쇼가 불펜으로 나왔네 커쇼도 부셔주자 커쇼 네가 야구를 그렇게 잘해 케이바타의 맛을 보여주겠다 던져라 그렇게 오래 <목소리> 아이 타이밍이 아왜 이렇게 오래 걸려 던지는데 던져라 던져라 야 던져라 어야 그래봐 이마 이것이 케이바타다 커쇼, 넌 잘못이 없다. MLB 200승 이상한 투수죠? 하지만 저에겐 안 된다는 사실. 커쇼 세월이 연속하네. 에이, 젊었을 때도 제가 이기죠. 13대 4아직도 공격을 하네. 그만 쳐도 될것 같은데 이제. <목소리> 아! <목소리>

많이 빼야 네요그다 빼면 뭘 쳐? 하실때공 중심에 맞추시면 타가이아그 정도는 나도 out. 알지. So 다눌었어다눌었어요자 아, 이제 수비에서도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네. 이건 short. 빠지겠지? 와. 타격이 아, 잘안돼왜 그러죠? 나 원래 타격 잘했잖아, 그죠? 됐다. Get over, get over. 실투 설마 잡지 않겠지? 아, 나 너무 눈물난다. 아 근데 이거 약간 실투라 운이 좋았던 건데, 아왜 이렇게 안 될까? 자, 그래도 어쨌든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 왜 그럴까? 어! 감독님! 아, 미안 미안. 아, 감독님. 아, 나 잘할 수 있어요. 뭐야 이거? We were moving into summer 움직임이 있다는 거 아니야? 아니, 여름으로 접어든다고. 아! 아 이번 달에 이달 사푼 섭리. 너 내려가자 이 자식아. 감독님, 아나 잘할게요. 아이 제발 마이너 보내지 마셈. 어, where do you want to put your focus? 아 내가 뭘 늘리고 싶냐 이런 거구나. 빠따로 야지 빠따, 빠따로 하겠습니다. 빠따로. 감독님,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 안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빠따에 집중합니다. 감독님이 두배 이벤트 걸어줬습니다. 감독이뭘 천사야. 쓸말하니까 쓰지. 1번 매직박, 2번, 2번 이정우. 한국인 테이블 세터. 정우영! 내가 밥상 차려줄게, 형. 맛있게 또 먹어. 그렇지! 좋아. 아, 이정도 타이밍. 오케이. 형, 정우영! 형. 맛있게 드세요 감독과 면담 후에 달라진 삼성의 디아즈 있죠? 보여드립니다 이점 났습니다 저희 진짜 진 퍼펙트 한번더 퍼펙트 한번더 <laughs> 그래 이거야! 감이 <laughs> 왔다 약간 제가 생각하는 반사신경보다 그냥 일반인의 반사신경 제가 워낙 운동신경이 <laughs> 좋고 아이 빠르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안 맞아. 그래. 어. 이제 알았어. 2배 이벤트에 오면 맛있다. 떡금몇개 주려나? 한세 4개 주나? 그래서 이 정도 시켜속 받아야 되는데. <목소리> 어, 나다 눌렀다! 오다눌렀어요 여러분. <목소리> 나이스! <목소리> 날 그냥 찔로 보는 구만 어? 이거를 이루를가 타격해서야 돼 타격해서. 타격해서야 돼 타격해서. 어 뭐야? 운전갔나봐 끝내기. 끝내기다. 들어와줘 제발. Well. 완벽히 부활한 박매직 한번 해야 한다면 그때였는데 그때 했죠? 야.. 어? 오늘도 6개? 야 좋다 좋다 투하우! 봐야 돼! 아 조졌는데? 조졌는데? Cut, cut, cut. 나이스 캐치!!! <목소리> 매직 박해빈! 나이스 캐치! 경기는 이어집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어, 여기서 끝내기까지 쳐버린다면 어떨까요? 아주 재밌는 시리즈가 되겠죠? 갑니다, 박매직. 제발, 뚝 떨어져! 뚝 떨어져! 제발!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이것이 박매직의 플레이입니다. 매직 박혜민 수비 후 끝내기까지 중간거못한거다 드러내. 자, 결국 구하라 박매직. 그 활약은 어디까지인가? 메이저리그에서 계속 펼쳐질 박매직의 활약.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뭐해 Runner tagging for third. I'll 잘못... Sometimes that can be a little tough, but you know, at the very least, if you can find a way to. Hang Manufacture that runner 아! first. It feels like it's 아니... really important.